진리만 탐하는 자 들어라. kiery7님을 통하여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너희가 하늘의 생명의 빵을 계속 먹었음에도 어찌 믿음이 이스라엘 죄인들보다 없느냐. 너희 이방 나라 또한 큰 사랑을 베풀고 있음에도 토라를 알지 못하여 계속해서 의심하며 나를 시험하는구나. 너희가 조금이라도 토라를 알고 너희 정신과 마음 안에 빛과 선한 마음이 조금이라도 있었더라도 그렇게 믿음이 없지 않았으리라. 함께하는 것이 믿음이냐? 너희가 스스로 돈을 벌고 생활하며 진리를 듣는 것이 믿음이냐? 시간이 흘러감에도 생명의 빵을 먹음에도 너희 안에 빛과 선함이 있어 그로 말미암아 행하지 않는 너희들이 어찌 빛과 선함이 있을 수 있다고 하겠느냐? 내가 그럼에도 기회를 주는 것은 아직 너희는 밭 세상에 속하여 자라나는 식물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허나 때가 되었음에도 너희들이 변한 것이 없다면 너희들 사이에서 양과 염소를 나눌 때 그곳에서 너희의 믿음과 행함에 따라 나뉠 것이다. 그때 계속해서 악을 품은 자는 그 악으로 인해 이를 갈리라. 허나 하늘을 믿고 내가 보낸 유키어리7을 믿고 그와 함께하며 그의 생명의 빵을 먹고 그에게 너희의 짐을 내려놓고 너희가 죄로부터 돌이키면 너희는 천국에 거할 것이다. 허나 너희가 죄를 돌이키어 그로 말미암아 좋은 씨를 뿌리며 인자가 가는 길을 함께 간다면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너희가 믿음이 변함없이 죽음까지 초월한다면 너희가 천국에 오겠고 너희가 믿음이 없어 선함으로 행하는 것에 죽음까지 이기지 못하면 너희는 이 천국에 오지 못하리라. 어찌 영으로 사는 자가 육의 죽음을 거부하겠느냐. 죽음이라는 것에 두려움이 있고 무서움이 있을 수 있으나 담담하게 받아들이는 자에게는 축복이 있다. 내가 그들에게 함께하여 처음에는 고통이 있겠으나 그에게 더 이상 고통과 아픔이 없고 그가 육을 벗어 던질 때 그에게는 모든 기쁨이 있고 축복이 있으리라. 세상에는 죽음이 있을 수 있고 육의 삶이 생을 마감하는 날까지 갈 수 있다. 허나 너희 죄악으로 인해 이 세상이 아름답겠느냐? 모두에게는 각각 행함의 길의 미래가 있을 것이다. 그 길에 두려움 없이 나아가는 것이 너희의 길이다. 이 모든 나의 말에도 기록관이 있더냐? 내가 이스라엘에게 축복을 주었다면 그들에게는 다른 이방 나라와 다르게 자부심이 있기 때문이다. 너희는 어떠한 자부심이 있더냐? 어떠한 자부심도 없더냐? 하늘의 자비와 사랑도 받을 자격이 없도록 행하니 너희가 어찌 사랑을 받겠느냐? 민족 민족 천손 민족 하늘의 민족이라고 하나 우상 숭배의 나라가 되고 제물을 인간으로 바치며 예언자를 존중할 줄 모르고 하늘에서 보낸 자들을 받아들이지 않고 계속해서 악행을 저지르니 당연하다. 나 여호와가 너희에게 악한 영을 부었기 때문이다. 그럼에도 너희에게 진리의 영을 보냈음에도 너희가 그 사랑을 알지 못하니 너희가 어찌 살겠느냐. 너희는 끝까지 하늘에서 보낸 자와 악한 영에 의해서 작성된 진리를 들으며 결국 인간을 숭배하며 악한 영의 악한 말의 진리만 받아들이니 너희가 어찌 진실을 알겠느냐. 알라 부처의 진리는 이미 악한 영에 의해서 변질되었고 옥황을 운운하는 자들의 진리도 이미 악에 의하여 변질되었으며 인간을 우상 숭배하게 되었다. 하늘이 존재를 보내면 그의 뜻으로서 알 수 있다. 나 하늘의 존재로부터 오는 말씀인지 그 육으로 온 말씀인지 알 수 있다. 너희에게 말하노라. 하늘의 존재로부터 와서 너희에게 무엇을 논하느냐? 죄를 논하느냐? 지식을 논하느냐? 너희는 아직 죄가 포도잔에 꽉 차지 않아서 악한 영에 의한 지식과 약간의 작은 선한 영의 지식을 주었다. 너희들은 그 지식들 사이에서 인간의 작은 돌들을 지나쳐 물들이 흐르니 너희들이 더러운 물이 된 지식을 사랑하는도다. 허나 이제는 너희 죄가 가득 차서 더 이상 지식은 너희들이 알아볼 하늘의 빵을 주었고 하나는 너희 죄로 말미암아 심판의 빵을 주었다. 너희들은 과거에 집착하며 거짓되고 혼동된 지식을 사랑하며 너희에게 왜곡된 모든 지식을 가지고 충성하게 만들며 현혹시키어 죽는 길로 안내하는구나. 거짓된 자들 안에서 나를 볼 수 있더냐? 그들이 그들과 성격이 다르게 그들의 입에서 나의 말이 있더냐? 너희들은 거짓된 자들에게서 나를 볼 수 없음을 알지 못한다. 허나 이 육은 어떠하냐? 자신의 말도 있으나 나의 말도 있음을 알 수 있다. 그 누가 감히 나의 말을 넘치는 폭포수와 만물의 쓰나미와 만물의 땅을 가르며 만물을 모두 없애버릴 만한 진리와 지식이 있더냐? 그 모두가 그동안 내가 준 작은 지식에 모두 떠들고 찬양하고 있으나 진정으로 넘치도록 넘치는 나의 진리의 말은 알지 못하고 넘어서지 못할 것이다. 그들이 이 육은 죽일 수 있으나 영을 죽일 수 없으니 기억하라. 이 육이 쓰러지는 순간 너희 모두는 토라의 말대로 모두 잔인하게 만물의 악들이 쓰러진 것보다 잔인하게 쓰러질 것이다. 그 이유는 너희 70억이 넘는 인간들이 그동안 넘치도록 죄악을 지었기 때문이다. 나는 너희에게 말세의 심판을 위해서 모두 자식을 많이 낳아서 넘치도록 낳아서 끝에 종말의 시대 때에 그의 심판을 한다고 토라에 남겼다. 너희들이 토라를 모르니 너희 70억이 넘는 모든 죄를 알겠느냐. 너희들이 떠드는 작은 지식들을 보며 웃음을 짓고 그것을 가지고 노는 너희 통치자들에게도 웃는다. 너희들 엿듣는 자들도 들으라. 너희들 또한 냅두는 이유는 1초 안에 죽일 수 있기 때문이다. 흙으로 아브라함을 일으키고 내가 뼈들로 인해 영이 없는 사람을 일으켰다. 하물며 영이 있는 너희들을 거두어 가는 것은 아주 쉽다. 내가 그저 지켜보는 이유는 너희들의 모든 죄를 바라보며 어디까지 어떠한 죄악을 지으며 어떻게 내가 창조한 인간을 가지고 놀며 몹쓸짓을 하고 언제쯤 돌이킬지 인내하고 지켜본 것뿐이다.